데살로니가 후서는 총 삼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장에서는 전체 로드맵으로 주의 강림이 제시됩니다. 그래서 일 장은 강림 이렇게 두 글자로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강림하셔서 불법을 행한 자와 나태한 자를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차례로 이 장 불법, 삼 장 나태 이렇게 기억하세요. 데살로니가 후서의 편지 여는 말은 두 가지 추가 내용을 제외하고는 데살로니가 전서와 동일합니다. 편지 발신인과 수신인은 첫 서신과 똑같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다만 수신인인 데살로니가 교회를 묘사할 때 데살로니가 전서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다면 여기 데살로니가 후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우리라는 말을 첨가했을 뿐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전하는 인사말도 똑같이 은혜와 평강입니다. 여기서 추가된 두 번째 부분이 발견되는데 그것은 이 두 번째 편지에서 은혜와 평강의 근원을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밝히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와 평강의 축복은 신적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이 땅에 그 무엇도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 인생들에게 줄 수 없습니다. 편지 여는 말에 이어 데살로니가 전서와 동일하게 감사 단락이 이어집니다. 이 부분은 크게 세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째 파트에서는 사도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가 세 가지로 제시됩니다. 첫 번째 감사 이유는 이들이 박해에도 불구하고 다른 회중에게 자랑할 정도로 믿음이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신앙의 연륜이 짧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박해와 환난이 오면 신앙에서 이탈하지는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박해가 더욱 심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믿음이 더욱 자람으로써 사도의 이러한 노파심을 한순간에 날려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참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환난이 온다고 해서 그 믿음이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환난을 통해 자신의 믿음이 순수해지고 더욱 강해집니다. 본 절에서 믿음이 더욱 자라고라는 말은 믿음이 크게 자란다라는 뜻입니다. 놀라울 정도로 성장한다는 말입니다. 보통 처음에는 신앙생활 착실하게 하다가 직장이 생기고 가정이 생기면 바쁘다는 핑계로 아이들 키운다는 핑계로 슬슬 게을러지다가 종국에는 믿음 다 까먹고 개털되기 일쑤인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벼가 익어가듯이 신앙도 익어갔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감사 이유는 이들이 박해에도 조금도 동요하지 않고 서로 넘치도록 사랑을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본 절에 보면 사도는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다고 증언하는데 여기 너희가 다 각기라는 말은 교인 가운데 일부가 서로 친했다는 말이나 어느 특정 그룹끼리만 사랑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 전체가 하나 되어 서로 사랑했다는 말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박해 가운데서도 똘똘 뭉쳐 서로를 격려하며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져 갔습니다. 적지 않은 교회가 특정 목장끼리, 특정 직분자들끼리 혹은 친한 사람들끼리만 사랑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이러한 벽을 허물고 전 성도가 서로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비법을 사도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제시합니다. 무엇보다도 열심히 사랑할지니. 사랑을 하되 어떻게 하라고요? 열심히 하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였다고 해서 저절로 사랑하게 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열심을 품어야 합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서로 사랑한다고 해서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결혼했다고 해서 저절로 사랑이 이루어집니까? 남편은 남편대로 노력해야 합니다. 아내는 아내대로 노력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배려해줘야 합니다. 그럴 때만이 사랑이 깊어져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교회 다닌다고 저절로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열심을 품고 서로 돌봐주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럴 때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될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감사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박해에도 불구하고 인내하며 믿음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섬기던 우상을 버리고 주님을 영접하자 동족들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대개 예수님을 믿다가 고난이 닥치면 예수님을 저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박해 중에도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했습니다. 인내는 믿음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주님이 재림하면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는 믿음, 그리고 현재의 고난은 장차 누릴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는 믿음이 있을 때 지금 당하는 고난을 넉넉히 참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다 고난이 닥쳐와도 결코 낙심하거나 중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결실을 거둘 것입니다. 이어지는 둘째 파트는 감사 단락의 주 파트로 인간의 행동에서 신적인 행동으로 초점을 전환합니다. 여기서는 의를 뜻하는 헬라어 핵심 어근 디크를 네 번이나 사용하여 주의 재림의 성격을 공의로운 심판에 집중시킵니다. 우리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선하게 사는 사람이 고통을 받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악하게 사는 인간들이 형통할 때 하나님께서 계시다면 어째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과연 하나님께서는 정의로운 분이신가 하는 신정론을 제기하게 됩니다. 사도는 본장에서 이런 불공정한 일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은 팔짱만 끼고 지켜보고 계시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핍박자에게는 환난으로, 핍박받은 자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신자는 이 세상에서 주님을 믿음으로 무고하게 고난을 당하지만 결국 이 세상의 고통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안식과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선을 행한 자들에게는 상을 주시고 악을 행한 자에게는 벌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인과응보와 사필귀정이 의로우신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이 공의는 주님 재림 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벌로 믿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갚으시는 방법으로 실현될 것입니다. 주님을 믿지 않고 성도들을 혹독하게 핍박한 자들이 받을 형벌은 단순한 형벌이 아닙니다. 감옥에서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갇혀 있다가 풀려나는 그런 형벌이 아닙니다. 본 절에서는 영원한 멸망의 형벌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꺼지지 않는 유황 불못에서 영원히 고통을 당하는 형벌을 가리킵니다. 지옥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난 장소입니다. 여기서 주의 얼굴을 떠났다는 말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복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버림당한 극단의 불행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주의 힘의 영광이 떠났다는 말은 주님의 구원의 능력을 누리지 못하고 영원히 불타는 지옥에서 영원토록 형벌을 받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신자들이 당하는 박해는 일시적인 박해인 반면에 불신자들이 받을 형벌은 영원한 형벌임을 기억한다면, 게다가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멸망의 형벌 대신에 영원한 생명의 영광이 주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인내로서 믿음을 지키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주님 재림 때 모든 믿는 자들은 두 가지 면에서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믿었던 수많은 성도는 예수님을 처음 보면서 주님의 강림하시는 광경이 너무 장엄하고 영광스럽기 때문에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때는 믿는 자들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이므로 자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며 또 한 번 놀랄 것입니다. 마지막 파트에서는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는데 그 간구의 내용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동족의 박해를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이유는 교인들 가운데 일부는 주의 재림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생업을 접고 게으름을 피우며 무의도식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쳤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깨닫고 다시 생업에 매진하기를 사도는 간구했던 것입니다. 이제 일 장을 마무리하면서 간단히 핵심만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 장의 제목은 두 글자로 하면 강림입니다. 그리고 일 장의 키워드를 또 두 글자로 하면 공의입니다. 그러므로 이 둘을 하나로 묶어 강림하여 공의로운 심판을 하신다라고 한 문장을 기억하세요. 본장에서 사도는 그리스도 강림의 성격이 공의로운 심판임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